자, 그 다음 질문 봐봅니다. The distribution of U S farm homestead granted to pioneer settler. 자, 분배. 자, 근데 이게 그 서부 개척 시대 이런 얘기 들어봤어요? 역사 배울 때? 그 미국에서 서부 개척 시대 때 동부에만 원래는 사람들이 살았었거든. 미국의 동부. 그래서 이제 서쪽으로 사람들을 보내야 되는 거야. 그래 보내려고 그러니까 뭔가 그 저기 유혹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 방법이 서쪽으로 가면은 땅을 주는 거야. 공짜로. 어. 그러니까 우리나라 옛날에 그 육진, 어? 조선시대 때 그 세종대왕이 육진 개척할 때 했던 방법이랑 똑같지 뭐. 그 삼남지방에 사는 그 땅이 없는 사람들에게 북쪽으로 올라가서 살면은 그 땅을 일정 부분 수여해 주겠다. 어. 그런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 homestead, 자연, 그러니까 자영 농지, 자기 땅이라는 얘기야. 어, 자기 농토. 자, 미국 농장 자영 농지의 이 분배는, 자, 그런데 granted는 당연히 뒤에 명사 목적 없는 거 보니까 피피겠죠? Grant는 수여하다. 수여된 누구에게? 이 개척 어, 정착자들에게 수여되어진 이 미국 자영농지의 분배는 is a classic case, 아주 전형적인, 클래식 전형적인 경우입니다. 인공적인 경계선에 어, not matching natural boundary. 그러니까 매치하면은 적합하다, 어울리다, 일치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자연의 경계선과 어울리지 않는, 자연의 경계선과 일치하지 않는 인공적 경계선의 아주 전형적인 경우입니다. 그렇지, 뭐 땅을 그 나누어 줄 때 이렇게 땅이 이렇게 뭐 강이 흘러가고 막 이렇게 이렇게 흘러가고 이게 강이야, 강. 그럼 있으면은 땅을 나눠줄 때 뭐 어떻게 했겠어? 그냥 정사각형대로 하는 거지. 그래서 어떤 사람의 땅은 이래. 그럼 다른 사람의 땅은 이래. 어, 강을 침범해 들어온 거지. 또 다른 사람의 땅은 또 이래. 뭐 이런 식으로 나눠줬겠지. 이런 식으로 땅 받은 사람은 정말 짜증나겠다. 자, properties were allocated. 그래서 이 토지들은 분배되었습니다. Allocate, 뭐뭐에 분배하다. 자, based on surveys. 그래서 설문조사에 기반하여. With regular north-south and east-west boundary. 여기서 regular라는 이야기는 등변의라는 얘기예요. 등변의. 그러니까 변의 길이가 같은, 그러니까 결국은 사각형식으로 줬다는 얘기야. 어. 자, 요런 건 뭐 그냥 이해만 하면 되겠어. Regardless of, 뭐뭐에 상관없이. 오른쪽에 정리돼 있죠. 자, the lay of the land, 땅의 지세. 어. 이럴 때 the lay of the land 하면은 땅의 지세. 어. 그러니까 그냥 간단하게 지형이라고 생각해도 되고. 예, 상관없이. 자, this meant boundaries of homestead were unrelated to boundaries of watershed. 그래서 이것은 의미했습니다. That 하나가 생략돼 있겠죠? 자, 이 농지들의 경계선이 연관되어 있지 않았다는 것을 watershed 하면은 물 주변, 강의 유역 이렇게 생각한 거야. 자, 그 강의 유역의 경계선에 연관되어 있지 않았다. 아까 어떻게 한다 그랬어? 이렇게 되면은 문제가 된다는 얘기지. 땅을 할 때 이 경계선을 따라서 어떻게 했었어야 되는데 그냥 사각형으로 띵띵띵띵 나눠준 거야. 자, some homestead were high and dry. 그래서 어떤 농지들은 높은 데 있었고 건조했고 다른 것들은 낮은 데 있었고 더 축축했어. 그러나 subject to flooding, 홍수의 영향을 받았습니다. 자, subject to 하면은 뭐뭐에 영향받는, 뭐뭐에 피해 입기 쉬운 이란 뜻이에요. 자, downstream land owner could not control erosion and runoff from upstream property. 그래서 그 이제 downstream 하면 개울의 낮은 지대. 그러니까 그 이제 뭐 하류, 하류의 땅 소유자들은 침식과 유수를 그 상류 토지로부터의 그 침, 그 유수를 통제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유수, runoff, 유수란 얘기는 어떤 비가 왔을 때 빗물이 땅 속으로 바로 안 들어가고 위에 좀 머무르게 되잖아. 그런 거를 유수라 그런단 말이야. 그러니까 물길을 내줘가지고 그 물이 강 쪽으로 이렇게 이어지게끔 해줘야 되는, 이어지게끔 돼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그 강 쪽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뭐 막 사방으로 흘러가. 그러면은 잘못하다가 이제 농작물에 피해를 줄 수 있겠지. 자, thus 따라서 uphill landowners effect on the environment. 자, 환경에 그 uphill 언덕 위쪽 땅 소유자의 영향이 해를 끼칠 수 있었습니다. 다른 땅 그 소유자. 근데 언덕 아래. 그러나 the lower landowner had no option. 그 더 낮은 그 땅의 주인은 그 방법이 없었습니다. 이럴 때 옵션. 어, 뭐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이 없었다. 그 위, 위쪽 주인, 땅 주인은 그 사람 마음이니까. 어, 그렇다고 저기 총 쏴, 총 가지고 가가지고 쏴 죽일 순 없잖니. 자, these nineteenth century decision have consequence to this day. 이럴 때 to는 뭐뭐까지. To this day, 오늘날까지도 영향을, 결과를 가지게 됩니다. 예를 들어, one of the most challenging problem for Austin College Snead grassland restoration. 가장 어, 이럴 때 challenging은 어려운 문제 중에 하나는 one of, 자, 어스틴 대학의 스니드 초지 회복의 위, 회복에 대한 가장 어려운 문제 중에 하나는 is erosive flash flood runoff from poorly managed upstream property. 잘못 관리, 전체 수식이에요. 잘못 관리되는 그 상류 토지로부터의 토지로부터의 flash flood 돌 침식성 돌발 홍수의 유수입니다. 그러니까 그 밑에 땅들 밑에 땅에 그 녹지들을 잘 보존하고 회복시키고 이러려고 그러는데 비 오면은 한 번씩 상류에 상류에 있는 땅에서 그 물이 갑작스럽게 확 하고 쏟아지는 거야. 어, 그러니까 약간 언덕이니까 그 물 물이 엄청나게 빠르게 흘러 내려오겠지. 그러면 그 초지 만들어놨는데 다 망가뜨리고 가버린다는 얘기지. 자, 그래서 요거는 그 이제 자연의 경계선을 안 따르고 인간이 인위적으로 경계선을 만들었던 것의 문제점에 대해서 설명해주는 지문이었습니다. 여기까지.